정기입니다. 이상화, 김현철.
성원이 되었기에 삼십일 기 육 차 임시대회를 개최를 선언합니다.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위원장 최무근입니다. 아마 오늘 임금 교섭이 요구안이 통과된다면 이천십팔 년도 투쟁이 본격 진행되리라고 봅니다. 현장에 다니면서 여러 가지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할 일이 많습니다. 노동교섭, 노동이사제, 올바른 비정규직, 정규직화 할 간부들과 조합원들이 함께 지혜를 모은다면 우리가 돌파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투쟁하게 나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팔 년도 하반기 사업투쟁 계획 보고건입니다. 논의 안건으로 일 호 안건, 이 호 안건, 삼 다시 일, 삼 다시 이 안건, 기타 안건 열 개 상정하고자 합니다.
예, 주요 흐름은 지금 현재 저희 노동조합 집행부는 보궐선거 칠월 십이일 종료된 이후로 노동조합 집행부가 체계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부산시의회에서 어, 새로운 기관장이라든지 사장 임명과 관련해서 어, 청문회를 하겠다라고 시의회에서 요구된 상태고요. 지금 이제 오거돈 시장이 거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검토를
그 사표 수리됐는데 출근해가지고 일도 안 하고 월급 받아갈 텐데 대해서는 식, 신평창 식당, 식당 직영화 부당노동행위에 대한 뭐.
아.
여성위원회 신설을 하잖아요. 이 신설하는 이유가 뭡니까, 정확하게?
위원장님은 기존에 우리 영무직으로 이제 사조 이교대 그 근무 형태를 고수해 왔었는데,
지금 기간제 해가지고 한 육십육 명 해가지고 이분들에 대해서 팔월 이십칠일자 아마 월요일 날 이제 계약 만료가 됩니다. 팔월 이십칠일 날 나간 날, 그날쯤 해가지고 아마 발령을 좀 내주게끔 노조에서 좀 힘을 써 주셨으면.
현장 부족 인력 확보에 대한 좀 건의사항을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그 좀 공사에 속히 좀 신규 발령을 조금 요청을 좀 했으면 싶, 싶,
각종 위원회가 좀 잘 활성화된다면 잘, 잘 활성화되게끔, 이게 분위기 잘 활성화되게끔 이게 조치를 좀 취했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이래 좀
방만하게 이래, 이래 벌릴 게 아니라 정리할 거 정리하고요. 그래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위원회 너무 많습니다.
어느 시점을 기점으로 해서 위원회를 한시적으로 자동 소멸하게 하는 안을 내고, 그 다음에 활동 평가를 보고 난 다음에 어, 살릴 건 살리고 그 다음에 뭐 없앨 건 없애거나 통합하는 게 어떨까 하는 의견을 내봅니다.
대원 동지들과 함께 정부과 자본에 맞서는 투쟁, 비정규직과 함께하는 연대투쟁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택적 복지비 인상에 대한 근거를 좀 말씀해 주셨으면 합니다.
지금 이제 실시간으로 조합과 이제 소통할 수 있는 저희들이 창구가 굉장히 부족합니다. 실시간으로 좀 이런 중요한 사항들이 있으면 조합원들에게 직접적으로 알려드리겠다. 그 방안으로서 저희들이 이제 카카오톡 대부분 쓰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걸 통해서, 그래서 이제 저희들 문자를 하나 보낼 때 한 삼십만 원 정도 듭니다. 이 문자 비용이. 근데 카카오톡은 별도 비용이 들지 않지 않습니까? 돈이 안 들기 때문에.